자, 오늘 먹을 것은 이건데 맛있게 먹을게요. 이거 한솥 도시락인데, 예, 여러분. 음! 음. 좋아하나 어서와. 김치찌개. 음. 너무 맛있다. 음. 음. 이거. 음! 그러면 이거, 음? 치킨 값이 이만 원으로 오른다고요? 응? 치킨 값이 이만 원으로 오른다고? 거짓말. 치킨값 이만 원 왜 올라? 어? 왜 오는데? 왜 오는데? 음. 치킨 이만 원 왜 오는데? 난 편이 좋아요. 응? 응? 치킨 이만 원으로 오르면 진짜 먹기 싫겠다. 치킨 만, 만 오천 원도 비싼데. 응? 안 그래, 님들? 고기가 왜 다. 치킨 이만 원 언제 오는데? 어? 치킨 이만 원 언제 오는데? 응? 언제 오는데? 어.
맛있어요. 아니, 나는 치킨 이만 원으로 오르면 보쌈 먹을 것 같은데, 난. 나는. 참새가 뭐예요? 아, 이거. 아, 이거. 비비큐 치킨, 아, 진짜요? 음, 그래? 음, 음, 있네. 맛있네. 천천히 먹고 있네, 이제. 근데 치킨이 브랜드 값 아닐까? 응? 저 지금 상당히 천천히 먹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음. 브랜드값이. 음. 잘 다녀왔어? 음. 노랑 치킨 맛있지 않아요? 생방이에요. 음, 음. 쇼핑 열 개 감사합니다.
내일 시험이야? 여러분들 내일 시험입니까? 음, 내일 시험이야? 근데 나는 근데 옛날에 시험 볼 때 제일 이해가 안 됐던 게 시험, 아, 나는 솔직히 걔 인생이랑 내 인생은 좀 틀려. 근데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시험 볼 때 있잖아. 중간고사, 기말고사 시험 볼 때 그때 시험 점수가 자기가 생각했던 법이 안 나오면 막 우는 애들이 있어. 으, 씨발, 그거 진짜로 이해를 못 하겠어. 뭐, 못 볼 수도 있는 거지. 씨발, 그 지, 지가 생각했던 점수가 안 나오니까 우는 애들. 어? 알지, 알지. 으, 으, 엄마! 그러면서 막, 응? 응. 응? 음, 음. 이해를 못 하겠어. 그럼 못 볼 수도 있지. 안 그래? 응? 이렇게 감사합니다. 근데 난 모르겠어. 아까 이해를 못하겠어. 내가? 저 살 엄청 많이 쪘어요. 제가 먹방 시작하기 전에 혜연이님 어서와. 제가 먹방 시작하기 전에 몸무게가 오십오였어요. 오십오. 개뼈다구. 지금 이게 찐 거예요. 찐 게 낫다는데 사람들. 슈프림 열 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고맙습니다. 잘 찾았습니다. 나 옛날에 여덟 시 말고 아홉 시 반에 먹방 했어요. 나 옛날에 그 뭐야 시험을 봤는데 수학을 봤어. 수학을 내가 잘 모르니까 수학 공식 막 영어도 막 그런 거 있잖아. 나 중학교 때 수학을 봤는데 팔 점이 나왔어. 팔 점이. 진짜로. 나 내 최대의 점수가 팔 점이. 수학이 팔 점 나오는데.
응? 수학이 어떻게 팔 점이야, 팔 점이. 응? 팔 점, 팔 점. 대박. 우리, 우리 엄마가 그거 보니 뭐라는 줄 알아? 공부가 다는 아니래. 음. 그때부터 그냥, 음, 공부 안 했어. 혜련님 좋아요. 음. 음. 여러분, 나 그래도 학교 다닐 때 선생님이 좋아했어, 시험 볼 때. 영도 니는 그래도 애가 착하다고. 다른 새끼들은 컨닝을, 컨닝이라도 한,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너는 그 자체, 컨닝 자체가 안 보인다고, 너는. 영도야, 응? 자, 자, 자. 애들 공부 중이니까 자, 자. 나한테 선생님이 나 엄청 칭찬했어. 음, 진짜 그랬다니까. 어. 뭐가 이상해요. 근데 우리 학생들 내일 시험이어서 얘기하는 건데 공부가 다는 아니에요. 근데 부모님들이 공부하라는 것은 부모님들이 나가서 일을 하면서 돈을 벌다 보니까 그게 너무 힘드니까 여러분들은 더 좋은 길로 가길 바라게끔 하려고 부모님들이 님들 학교를 보내는 거예요. 십 퍼센트 열 개 감사합니다. 항상 공부 열심히 하세요, 님들. 항상 부모님 생각하시고. 응? 음. 생방이에요. 네. 내가 아니 다 됐고 다 됐고 공부하지 마. 이렇게 되려면 알았지? 이제부터 열심히 해라. 이렇게 되기 싫으면 열심히 해. 보이잖아 지금 니 보고 있잖아 님들. 되기 싫으면 열심히 해 공부. 에? 그러니까 밥 처먹고 돈 벌기 싫으면 공부해 공부. 공부해 새끼. <laughs> 공부. 알았어? 공부해. 어?
문자 찍혔어요. 김치 맛있네. 음. 똥 마려? 이 새끼 밥 처먹고 있는데 똥 얘기하네. 저 개새끼 저거. 똥 얘기하지 마세요. 밥 처먹는데. 아, 저런 새끼. 음. 맛있네요. 한솥도시락 팔더라고. 음! 개맛있다 이거. 우와. 음? 연상이 없어봐요. 나는 근데 학교 다닐 때 <clears throat> 손 문짝이 찍혔다니까 빠이개님이 얼굴도 문짝이 찍히셨, 찍히셨나요? 찍혔다 씨벌놈아. 찍혔고 뒤통수도 찍혔어. 일자요 뒤통수도. 어? 다 찍, 앞뒤 다 찍혔어 이 새끼야. 병신 새끼 호치키스로 대갈박 찍어버려 저 개새끼 저거. 어, 다 찍혔어. 어? 이, 이 뒤통수도 이 여기도 찍혔고 앞통수 찍혔어. 이, 아, 뒤통수 앞통수 이 새끼야. 음. 맛있네. 아, 제 방송 매니저 보란다가 어쩐지 왁구가. 여러분들 좀 매니저 보란다 있죠? 여잔데 이러고 생겼어요. 여잔데. 대박이지. 여잔데. 내가 봤거든. 여잔데. 다음에 먹을 것은.